밸브를 한번 새로 사봤어요. 근데 이제 원인은 뭘까요, 진짜? 원인이 뭔지는 제가 지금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추워가지고 문을 좀 닫고선 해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점점 추워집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요 밸브를 이제 하나씩 이게 이제 유량 조절 밸브예요. 유량을 조절하는 밸브인데, 저기 찐따가 자꾸 이렇게 꿀럭꿀럭 꿀럭꿀럭 꿀럭 그래가지고 방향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돼 있고요. 이거를 풀어가지고 손으로는 안 풀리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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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할 때는 여기 있네. 요거를 <clears throat> 새지 않게끔 이제 한 바퀴 감아주고, 우선은 테스트용으로 몇 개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감아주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찐따가 나기 때문에 찐따가 안 나야 되죠. 찐따가 안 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원인은 뭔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찐따가 나는 거죠. 이렇게 감아줍니다. 뭔가 원인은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찐따가 나는 원인은 있어요. 그게 이제 뭘까요? 뭔지 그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확실히 좀 틀린 것 같아요. 저거를 이제 풀어가지고 몽키. 네, 손님이 아무리 좋아도 이걸 그냥 한 번에 하기는 어렵네요. 몽키 가져와야 돼. 몽키는 여기 있어. 몽키로.
이게 만약에 이제 문제가 있다면은 그 전체적으로 기계적인 문제로 봐야 됩니다. 이제 기계적인 문제로 봐야 돼요. 이제 이게 원인이 이게 만약에 문제라면 기계적인 문제로 봐야 됩니다. 기계적인 문제. 어휴, 이게 날씨가 겨울이 되면은 거의 뭐, 거의 생존을 위해서 뭐 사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보면은 우리나라는 생존을 몇 번 겪어야 되냐. 너무 춥든지 너무 덥든지 지금 지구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생존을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이렇게 했고, 이것도 한 김에 이것도 합시다. 됐고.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원인이 아니라면은, 이제 뭘까요? 요 부분이, 요 슬라이드 자체가, 그 슬라이드 자체가 원인일 확률이 있는데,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뭐 우선은 할 수 있는 부분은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우선은 봤을 때 육안으로는 뭐가 휘었는지 뭐 이렇게 진단이 안 돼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육안으로는 진단이 안 됩니다. 육안으로는 진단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다 해봐야 돼요. 두 가지를 다 해봐야 됩니다. 다 해보고 안 되면은 이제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돼요. 이렇게 해보고, 그다음에 이것도 또 풀어줘야 되네요. 이것도 풀어야 돼요. 또 써야 되니까. 이제 두 개만 갈고 한번 해볼 겁니다. 뭐가 문제인지. 두 개만 갈고 해보려고요. 아니면 네 개를 다 갈든지, 이왕 하는 거 두 개만 갈고 테스트 한번 해보고 하든지, 아니면 네 개를 다 갈고 하든지.
여기다가 랩을 이렇게 싸는 게 아니고 거꾸로 했네. 반대로. 우선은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지금 뭔가 이렇게 찐따가 나는 게 원인은 있다는 거죠. 찐따 나는 원인은 분명히 있습니다. 아니면은 근데 또 호수는 또 아닌 것 같아요. 호수가 원인일 수가 있나요? 호수는 아닌 것 같아요. 호수는 아닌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유량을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데 우선 요것만 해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됐어요. 이렇게 해주고 잠궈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딱 이만큼까지. 전기를 한번 올려보죠. 전기를 올려봐. 전기를 올렸고, 그 다음에 이게 그거를 하나, 둘, 셋이었죠? 요것도 셋만큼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딱 이만큼만 하고. 찐따가 없어졌네. 찐따 없어졌어요. 네, 찐따 거의 잡혔습니다.